됐다. 들어왔다. 에이, 몰랐지, 몰랐지. 들어올 줄 몰랐지. 이 시간에 올 줄 몰랐지. 아이패드 팔 너무 아픈데? 자, 아직 너무 조금 들어왔어. 미리 역시 얘기를 하고 있어야지 사람들이 대기를 하는데, 지금 한국 시간으로 4시고 지금 태국은 2시입니다. 여기는 저희 대기실이고, 와이파이 되는 데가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멤버들 다 있는 데서 하고 있는데, 멤버들은 몇 명은 자고 있고 상태가 매우 안 좋아요. 그리고 오늘 태국 콘서트 세 번째 콘서트를 하는데 다른 멤버들은 지금 다 준비하거나 자고 있어요. 원래 그래서 사실 좀 남자가 봐도 잘생겼다라고 해주시네요. 좀 몇 명이 많은 분들께서 들어오시면은 이런 곳입니다. 너무 갑작스럽게 들어와서 사람들이 별로 없으시네요. 역시 예고를 하고 들어와야지 확실히 많은 분들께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데, 다른 분들 놓치시는까봐 이틀 태국 콘서트 3일째인데 사실 저번 주에 제가 혼자 그걸 하면서 혼자 브이앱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댓글 보고 있어요. 밥 먹었고요. 이제 브이앱 알람이 안 온다고 역시 인생은 복불복. 알람이 안 왔으면 이제 친구들 같이 엑소 팬 엑소엘한테 지금 메시지 보내세요. 빨리 들어오라고.
저번 주에 V앱을 했었는데 저번 주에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물론 오늘도 시간이 많지 않은데 우리 엑소 여러분들한테 제가 태국에 와서 V앱을 해주겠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콘서트 끝나니까 시차 때문에 특히 한국 시간이랑은 좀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올 수가 없었어요. 콘서트 준비하고 있어요. 태국이에요. 타일랜드. 그리고 태국 팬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환호해 주셔서 저희 멤버들 다 재밌게 콘서트를 하고 있습니다. 한 15분 정도 콘서트를 할, 아, 콘서트를 <laughs> V앱을 할 생각인데 이제 점점 많이 학교 간다고요? 지금 무슨 일요일 아니야? 태국 엄청 더워요. 사와디캅. 저번 주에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가 하려고 했는데 호텔에서 진짜 너무 시간이 늦어가지고 빨리 한국에 저도 또 가가지고 팬 여러분들 많이 만나고 싶네요. 지금 이제 한, 되게 많이, 이제 많이 들어오셨어요. 엄청 많이 들어오셨는데, 저번 주에 얘기를 하다가 못한 게, 디너랑 실례될까요 노래도 나왔고, 드라마도, 미치면 드라마도 찍고 있고, 또 얼마 전에 더 라스트 키스 뮤지컬도 끝났고, 근데 여러분들한테 밥은 먹었어요. 여러분들한테 좀 질문을 받으면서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지금 다 보고 있거든요. 다 제 이름만 부르지 마시고 짧게 엑소에 관한 거든 저에 관한 거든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과 거울의 방이라고. 반대쪽이 거울이에요. 몸은 건강합니다. 대기실이에요. 더라키 넘버 중 제일 좋아하는 거는 평범한 남자를 제일 좋아합니다. 평범한 남자. 되게 연예인으로서 되게 공감도 많이 가고 너무 좋더라고요. 뭔가 내 얘기를 하는 것 같은, 물론 제가 황태자는 아니지만 여기 되게 덥고, 요즘 많이 듣는 노래는 디너랑 실내도 될까를 <laughs> 많이 듣고 있어요. 우리 팬 여러분들이 <laughs> 좀 내고 싶은데 염색 계획은 아직 없. 서브웨이 샌드위치 먹었습니다. 내 걸려요?
멈췄다고? 끊겨요? 다음에도 뮤지컬을 꼭 하고 싶습니다. 조만간 꼭 하고 싶습니다. 나와요? 아, 나오네. 주면의 소소한 행복은 여행? 네, 여행. 여행 되게 백현이는 준비하고 있어요. Lunch는 서브웨이 먹었어요. 샌드위치. 닭가슴살 로스트 치킨 2개 추가해서 먹었어요. 뮤지컬 미치면 촬영 잘하고 있고요. 뭐 하면 힐링 받아요? 저는 친구들 만나서 얘기하고 요즘 있었던 얘기 나누고, 그리고 좀 여행 가는 걸 되게 좋아해서, 특히 미국 가는 걸 되게 좋아해서 자세 불편해요. 근데 이게 이렇게 대하는 게 좀 더 덜 부담스러운 것 같아서 셀카로 하면 너무 부담스러워. 더라키에서 다른 역할 빌헬름 황제 해보고 싶어요. 왜 이렇게 잘생겼어는 이런 질문 그만 물어봐 주세요. 많이 들었어요. 방 아직도 더럽고 요즘 읽는 책은 없어요. 대본 보느라 너무 바빠가지고. 노래 추천은 노래 무슨 노래가 좋을까? 생각해볼게요. 저도 중국 콘서트 좀 가고 싶어요. 중국 애들 너무 보고 싶어요. 요즘 자주 입는 스타일은 약간 힙한 듯 귀여운 듯 해피 <laughs> 스타일?
내 글 좀 읽어줘.
어디 있어? 시우민 씨가 글을 올리셨다고. 야, 이거 훅 지나가서 못 봐, 그렇게 빨리. 엄청 많이 한 번에 막 엄청 들어. 찬 씨, 한번 나오시겠어요?
뭐 하세요?
V앱 하고 있어요.
거울 보면서 하는 거야?
<laughs> 재밌는 찬씨 다 나오고 있어요 지금 머리. 괜찮아요? <laughs> 아니 찬씨 머리 지금 약간 좀 심각한데?
예?
뭐 했어요 근데? 이런 자연스러운 멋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걸로 나 때렸잖아 어제.
내가 안 때렸어요. 김용이 때렸어요.
이틀 동안 멤버들이 나한테 뭘 때려가지고 오늘은 헬멧 쓰고 들어가려고. <laughs> 오늘은 헬멧 쓰고 방송이래 하려고.
웬 V앱이에요?
저번에 V앱 하다가 끊겨가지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내가 태국 가면 원래 하기로 했었거든.
아우, 추워.
근데 호텔에서는 너무 늦어가지고 비효율적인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네, 준비하러 갈게요. 아우, 추워.
준비하고 오세요.
아우, 추워.
시우미, 민석이 어디 있어요?
집에 갔어요.
민석이 글 뭐 어디 올렸다는, 민석이가 글 올렸다는데?
아우, 추워.
잠깐. 네. 리얼리티 언제쯤? 리얼리티 너무 하고 싶네요. 혹시 리얼리티 계획 있나요, 저희? <laughs>
하고 있는 거야?
세훈아 너도 와.
와.
세훈아. 그 세훈이가 OPD라고 해가지고 OPD님
와, 이거 하고 있는 거였어요?
빨리 와봐.
왜 그러는 거야, 정말?
민석아, 아이, 세훈아 일로 와봐. 아 빨리 일로 와봐. 잠깐만, 잠깐만.
뺄 것도 없으면서 왜 그래?
아 빨리 와봐. 아니 할 얘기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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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뭐라도 쓰고 와봐. 지금 너도 머리가 좀 이상해.
아, 괜찮아. 나는 이렇게 솔직한 모습 보여줘야지.
솔직한 모습 보여주면서 왜 메이크업 받으러 가냐? <laughs>
솔직한 모습 보여줘야지. 아, 목 아파.
일로 들어와, 일로.
진짜 내가 때문에.
여기.
어? 뭐야? 어, 깜짝아.
신세계지. 거울로 V앱 하는 세훈입니다. 세훈이가 얼마 전에, 아, 어젠가 그저껜가 잠깐 그 라이브 방송을, SNS 라이브 방송을 했었는데, 그때 세훈이가 <laughs> 사람들이 취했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절대 취하지 않았고, 원래 세훈이랑 저랑 이렇게 약간 좀 그 시간 되면 노근하게 얘기하면서 그러다가 갑자기 틀더라고요. 아무튼 그때 세훈이 절대 취하지 않았고, 원래 우리 그 시간 되면 약간 노근해져. 그때 시간이 벌써 한 3, 4시였을걸요? 잘생겼죠, 세훈이.
와, 지금 몇 명 들어온 거야?
16만 명.
응?
16만 명.
되게 많이 들어오네.
뭐야, 깜짝이야. 너 뭐 하고 있니?
저요? 라이브 방송이요.
아, 이제 찬열 씨도 라이브 방송을.
아니, 되게 많이 들어오는데? 아, 지금 라이브 방송하고 있어? <laughs> 진짜로?
이원 생중계네요.
아, 진짜?
인스타 방송.
잘생겼어, 잘생겼어. 멤버들이랑 같이 하니까 재밌네. 너무 가까이는 하지 마세요.
이걸 찍어보자. 이걸 찍자. 이걸 찍으면은 우리도 이걸 보면 되겠지? <laughs> 맞지? 형 일로 와서 이거 거울을 찍어야지.
기다려봐.
거울을 찍으면 우리는 이걸 비춰서, 아니지, 이걸
안 돼.
뭐 하고 있는 건데?
어?
뭐 하고 있는 건데?
그냥
으, 추워!
원래 내가 하기로 했었다고 했었잖아. 태국에서. 팬들도 오고 하면, 아니 팬들이래. 멤버들도 인사하고 하면 좋지. 세훈이한테 질문 혹시 있으신 분?
와, 근데 이게
세훈한테 질문.
아니 이게 V앱은 되게 한국 그게 많이 들어오네. 한국 사람들이. 어?
당연히 이게 한국 네이버에 바로 나와 있으니까 제일 많이 들어오지.
근데 인스타그램은 안 그러잖아.
아니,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외국 사람들이 쉽게 더 빨리 들어오게 접근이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한국 사람도 많이 들어오는데 외국 사람이 더 많이 한국 사람이 이거보다 많이 들어와서 우리가 그렇게 느끼는 거지. 아, 세훈이 요즘 그리고 얼마 전에 되게 뭐라고 했지? 외롭다고 했나? 공허하다고 했나? 혼자 집에 숙소에 있는 녹음실 방에 들어가가지고 혼자 인스타 SNS 라이브를 하더라고요. 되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제가 그때 촬영 끝나고 딱 왔는데 세훈이가 이렇게 왔어? 형이 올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어. 무슨 일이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우리 세훈이가 요즘 또 독고라는 웹뮤비도 찍고 되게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세훈이가 멤버에 대한 생각도 제일 많이 해주고
갑자기?
기특해서.
와, 20만 명 뭐야?
세훈이 준비해야 된다고?
아니, 20만 명이나 들어왔어?
엑소 팬이 이렇게 많은 거야, 엑소엘이.
아니, 되게 많이 들어오네, V앱이.
너도 V앱으로 해, 그냥 다음부터.
어?
<laughs> 다음부터 V앱으로 해.
아니, V앱이 되게 많이 들어오네. 아, 지금 시간대가 이래서 그런가? 나는 맨날 막 새벽 4시에 하니까 사람들이
그것도 있지. 넌 맨날 새벽에 하니까. 그치. 엑소 컴백 스포는 아직은 네. 조금은 기다려주세요. 인스타 알림이 안 뜬대.
인스타 그거 지금 정신 못 차렸네.
같은 룸메여서 장점은? 요즘 룸메가 아닌데 뭐 장점이 있냐?
없지.
아, 잘 때 좀 외롭지 않다? 잘 때까지 얘기를 하면서 잘 수 있다.
어떻게 이렇게 거울이 있나?
질문을 감탄사만 이렇게 날려주시면 저희가 할 말이 없어요. 이제 곧 저희는 준비하러, 질문하면 이제 대답 저번에 얘기하다가 끊겨가지고
질문하고 대답하는 거야? 재밌게 해.
이제 우리 나도 준비하러 가야지. 안녕.
아니, 형은 해. 더 해.
할 거야.
어, 그래. 많이 해. 아, 몇 시인데요? 10분이니까.
아,
아, 나 30분인데.
그냥 여러분들이랑 약속했으니까 이렇게. 너는 영원히 최고의 대장. 방 따로 쓰면 외롭지. 머리 바꿀 순 없고 드라마 때문에 밥 많이 먹고 요즘 너무 말랐어요. 얼굴은 왜 자꾸 부을까요? 너의 성취 파트는 다 세훈이 아이디어죠. 완전체 컴백해야죠. 샘백씨 엄청 멋있죠. 실내랑 디너 중에, 실내랑 디너 같은 경우에는 낮에 들으면 이제 실내해도 될까요? 좋고 밤에 들으면 디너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부러 그렇게 생각해서 만든 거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최근에 본 영화는 최근에 영화 볼 시간이 없어가지고 위대한 쇼맨도 보고 했는데 블랙팬서 봤고 위대한 쇼맨 같은 영화를 언젠가 꼭 찍고 싶습니다. 힘들죠. 힘들지만 저번에 말했듯이 <laughs> 탁구 누가 하고 있어? 두 곡 중 마음에 드는 구절. 실례해도 될까요는 마지막 날부터 신뢰하게 됐죠 우리, 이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고, 디너는 전반적으로 다 뭐 <laughs> 멤버들 눈치가 보여서 노래를 못 부르겠어요. 실기시험 망한 것 같다고 자격증. 저는 실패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성공, 실패란 없고 성공하기 위한 방법을 한 가지 아는 거죠. 저도 호주 가고 싶어요. 오스트레일리아. 인생 술집 봤어요. 저한테 야망이 크다고. 대통령은 좀 말도 안 되지만, 그래도 야망은 큽니다. 다음에 언젠가 또 제 야망을 또 이렇게 다 말씀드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제 계획이 있습니다. 다 깜짝 놀랄 계획들이 많아요. 제 계획이요. 별이는 잘 살고 있고 가족회의는 어제도 했어요. 멤버들이랑. 존경해 주신다고 해서 감사합니다. 계단이 좀 불러줘요는 뭐야? 커튼 아니고? 나랑.